방문요양센터 운영 시 센터 내에 반드시 준비해야 되는 서류들이 있습니다. 국가사업이다 보니 기준이 명확하고 무조건 준수해야 합니다. 보통은 수급자 댁에 라운딩 가는 것 외에 센터에서 뭘 하는지 잘 모르기도 하고 궁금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오늘은 이러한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서류들 또한 평가 매뉴얼을 따라가면 되는데 게시해야 되는 서류는 무엇이고 비치해야 되는 서류는 어떤 건지 평가 매뉴얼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기요양입니다. 오늘은 방문요양 운영 시 센터에는 어떤 서류를 준비해 둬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평가 매뉴얼의 첫 번째 항목부터 해당됩니다. 바로 운영규정이에요. 열한 개 항목이 모두 작성되어 있어야 하고 기관의 상황에 맞게 되어 있는지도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서 목욕을 해야 하는 기관인데 운영규정에는 목욕은 없고 요양 관련 내용만 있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직원 회의 자료입니다. 월례 회의라고도 할 수 있어요. 매월 시행해야 되는데 과반 이상 참석해야 하고 회의 결과를 기관 운영이나 직원 복지 등에 연 일 회 이상 반영해야 합니다. 다음은 건강검진 결과지입니다. 채용 건강검진 수준 이상이면 됩니다. 매년 일 회는 해야 되고 근무 시작 전에는 반드시 제출되어야 합니다. 고충처리 절차 및 인권침해 대응 지침을 운영 규정에 넣어서 보관하면 됩니다. 모든 개인정보 관련 서류들은 시건장치가 있는 보관함에 보관해야 해요. 대부분의 기관들이 잘 지키고 있는 부분입니다. 수급자의 낙상, 욕창위험도, 인지기능 검사 및 욕구사정 기록은 서비스 시작 전을 기점으로 연 일 회 이상 시행하여 기관에 보관해야 합니다. 이런 수급자의 상태를 확인하고 급여 제공 계획을 작성해야 하는데 이 또한 수급자나 보호자의 확인 서명을 받고 센터에 비치해야 합니다. 급여 제공 지침은 직원이 열람 가능한 장소에 비치하고 있으면 됩니다. 지침 항목은 모두 열 개로 어느 기관이건 마찬가지로 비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급여를 제공하는 직원이 변경되면 십사 일 이내에 유선이나 방문을 통해 제공받은 급여에 대한 어르신이나 보호자의 의견을 확인하고 기록하여 보관해야 합니다. 센터를 운영하다 보면 해야 되는 회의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중 하나가 반기별로 시행하는 사례관리 회의이고 회의 자료를 보관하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알에프아이디 태그가 잘못 인식되거나 미태그한 경우 수기 작성한 급여 제공 기록지입니다. 수급자와 급여 제공자의 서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은 일주일에 일 회 혹은 적어도 월 일 회 이상은 수급자들에게 제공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제공할 때도 제공 대장을 작성해야 합니다.
또 연간 들어야 되는 필수 교육이 있습니다. 노인학대 예방교육, 노인인권교육, 장애인학대 예방교육, 아동학대 예방교육, 긴급복지신고 의무자 교육이 그렇고, 이런 교육들은 매년 필수로 들어야만 되고 해당 홈페이지에서 출력한 수료증을 보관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 외에도 수급자나 직원의 만족도 향상을 위해 노력한 흔적이 보이는 자료가 있어야 해요. 그리고 다음은 비치하고만 있으면 안 되고 센터 내부에 보여지도록 게시하는 항목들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운영규정의 개요, 인력현황표, 장기요양급여의 종류, 노인학대 신고기관, 전문의 배상책임보험증서 사본, 최종 장기요양기관의 평가 결과를 센터 내부에 게시해야 하고 이 회의 자료를 기록을 통해 보관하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센터에 비치하거나 게시해야지 되는 항목이 어떤 건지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기요양이었습니다.